사일구 혁명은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대한민국의 학생과 시민들이 이승만 정권의 부정부패와 독재에 대항하여 일으킨 민주주의 혁명입니다. 광복 이후 이승만 정권은 사사오 입개헌, 언론 탄압, 부정부패, 독재 정치로 인해 시민들의 불만은 커져갔습니다. 이이팔 학생민주의거와 삼일오 부정선거로 인한 시위가 사일구 혁명의 서막으로서 이승만 정권이 저지른 삼일오 부정선거에 시민들이 항거하여 대대적으로 일어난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삼일오 마산의거에 참여한 김주열이 실종된 지 십칠 일 만인 사월 십일일 마산 중앙부두 앞바다에서 오른쪽 눈에 경찰이 쏜 최루탄이 박힌 채 시신으로 떠오른 것이 부산일보의 허정 기자를 통해 보도되면서 시위가 전국적으로 퍼지며 격화되었습니다. 사월 십구일 경찰이 대통령 관저인 경무대로 몰려드는 시위대를 향해 발포했습니다. 전국민적 저항과 군 지휘부의 무력동원 거부에 봉착한 이승만이 사월 이십육일 하야를 발표함으로써 이승만 정권은 몰락하였고 이 혁명의 결과로 과도정부를